너무 예뻐서 할 말을 잃었어. 다행이네. 이거 지금 해봐도 돼? 줘봐, 내가 해줄게. 근데 너는 린스 안 써도 되겠다. 린스 있지도 않던데? 프린스니까. 근데 아버지도 응원하러 오신 어, 것 아니지. 같던데 이렇게 나와도 돼? 어. 있잖아. 너가 김 형사님 아들이라니까 하는 말인데 부탁 하나 해도 돼? 반신욕해도 되지. 응, 하고 싶으면 할. 응? 아싸. 아버지, 나 이제 진짜 괜찮아. 괜찮으니까 마음 쓰지 마요. 이렇게까지 안 해도 돼. 그럼 쉬세요. <웃음> 어. <웃음> 이거 선재랑 같이 드세요. 아, 아니 이걸 내가 받아도 되나? 아유 그럼요. 너 아직도 이러고 돌아다니냐? 보고자 왔으니까 가도 되죠?